삼월의 마지막 날, 이도현은 삼십오 년간 몸담았던 고등학교를 나섰다. 그에게 교단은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인생 그 자체였다. 국어교사로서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일이야말로 그의 존재 이유였다. 도현이 형, 이제 좀 쉬면서 살아요. 동료들의 격려 속에 퇴직식은 끝났지만 도현의 마음은 공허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들른 문방구에서 평소처럼 빨간 펜을 사려다 문득 멈춰섰다. 이제 채점할 시험지도 첨삭할 작문도 없었다. 그는 빈손으로 문방구를 나왔다. 아파트에 도착하니 아내 장미라가 반갑게 맞아주었다. 육십네 살의 그녀는 평생 교사 아내로 살며 남편의 뒷바라지에 전념했다. 여보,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이네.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미라의 눈빛은 기대로 가득했다. 남편이 늘 학교 일로 바빠서 제대로 된 대화도 나누기 어려웠던 터라 퇴직 후의 생활을 나름 설레게 상상해왔던 것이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상황은 달라졌다. 도현은 아침에 일어나 할 일이 없어 멍하니 앉아만 있었다. 예전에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수업 준비를 하고 학교로 달려갔는데 이제는 시간이 느리게 흘러갔다. 뭘 하고 지내지? 도현은 서재로 들어가 오래된 교재들을 꺼내보았다. 수년 전 학생들이 제출한 시험지들이 노랗게 바래 있었다. 그는 한 장 한 장 넘겨보며 그때를 회상했다. 김영수라는 학생의 답안지에는 문학작품에 대한 나름의 해석이 적혀 있었고 도현은 그때처럼 빨간 펜으로 코멘트를 달아보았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미라가 서재 문을 열고 들어왔다. 책상 위에 펼쳐진 옛 시험지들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이미 끝난 일들인데 자꾸 들여다보시면 뭐해요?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이제 좀 앞을 봐요. 여행이나 취미 활동도 해보고. 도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이 씁쓸했다. 그는 다시 서가에서 오래된 시집을 꺼냈다. 윤동주, 정지용, 김소월. 학생들에게 가르쳤던 시인들의 작품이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혼자 읽는 문학은 왠지 공허했다. 날이 갈수록 도현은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었다. 뉴스를 보거나 책을 읽으며 하루를 보냈지만 무언가를 해내야 한다는 목표의식이 사라지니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미라 역시 변화를 느꼈다. 처음 며칠은 남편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았지만 점점 답답해졌다. 도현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자신만의 공간이 없어진 기분이었다. 친구들과 만날 때도 남편이 집에 있어서 자유롭게 나다니기 어려웠다.
여보, 오늘은 어디 나가보는 게 어때요? 공원이라도 산책하고. 음, 그래도 돼. 도현의 대답은 시큰둥했다. 그는 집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익숙한 공간에서 옛 추억을 곱씹는 것을 선호했다. 하지만 그런 그의 모습은 미라에게 점점 부담이 되어갔다. 퇴직한 지 두 달이 지나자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다. 도현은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고 미라는 점점 숨막힘을 느꼈다. 여보, 오늘은 정말 어디라도 나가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 죽겠어요. 나가서 뭘 하겠어? 별로 갈 곳도 없는데. 그러니까 취미라도 찾아보자는 거잖아요. 도현은 대답 대신 다시 시집을 펼쳤다. 미라는 한숨을 내쉬며 부엌으로 향했다. 이런 대화가 매일 반복되었다. 어느 목요일 오후 미라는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참석했다. 강남의 한 레스토랑에서 열린 모임에는 십여 명의 동창들이 모였다. 모두들 비슷한 나이지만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었다. 미라야, 요즘 어떻게 지내? 남편 퇴직하고 좋겠다. 글쎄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미라의 애매한 대답에 친구들이 웃었다. 그때 한 남자가 모임에 늦게 합류했다. 정우진이라고 소개한 그는 미라의 직접적인 동창은 아니었지만 친구의 소개로 함께하게 된 사업가였다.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우진은 정중하게 인사하며 미라 옆자리에 앉았다. 오십 대 후반의 그는 여전히 현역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활기가 넘쳤다. 사모님은 무슨 일 하세요? 특별히 하는 일은 없어요. 평생 남편 뒷바라지만 했죠. 그것도 대단한 일이시죠. 교사 남편을 뒷받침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우진의 말에 미라는 묘한 기분이 들었다. 오랫동안 누군가로부터 이런 인정을 받아본 적이 없었다. 집에서는 늘 교사 아내로만 여겨졌고 자신의 존재감은 점점 사라져갔었다. 모임이 끝나고 우진이 미라에게 말을 걸었다. 다음에 시간 되시면 커피라도 한잔 하시죠. 요즘 문화센터에서 하는 강좌도 많던데 관심 있으시면 소개해드릴게요. 미라는 잠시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자신만의 시간에 대한 갈망이 슬며시 고개를 들었다. 그 후로 미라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우진과 만났다. 처음에는 단순한 차 한 잔이었지만 점차 문화센터 강좌나 전시회를 함께 보러 다니게 되었다. 우진은 미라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그녀가 평생 감춰왔던 꿈들에 대해서도 격려해 주었다. 사모님은 충분히 매력적인 분이세요. 그동안 너무 자신을 숨기고 살아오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저는 그냥 평범한 아줌마인데요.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하고 싶은 일들 해보세요. 미라는 우진과의 만남이 기대되기 시작했다. 집에서 무료하게 지내는 남편과 달리 우진은 여전히 꿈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한편 도현은 아내가 자주 외출하는 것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요즘 자주 나가네? 어디 가는 거야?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어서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래도 너무 자주 나가는 거 아니야? 여보도 밖에 나가서 뭐라도 해보세요. 맨날 집에서 옛날 책만 들여다보지 말고. 말다툼은 점점 잦아졌다. 도연은 아내가 자신을 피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미라는 남편이 자신의 외출을 간섭하는 것이 불쾌했다. 어느 날 오후 도연은 마트에 가려고 집을 나서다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아파트 앞에 서 있던 검은색 승용차에서 미라가 내리고 있었다. 운전석에는 낯선 남자가 앉아 있었고 두 사람은 헤어지기 아쉬워하는 듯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도연의 심장이 급격히 뛰기 시작했다. 그는 숨어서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미라가 집으로 들어간 후에야 집으로 돌아갔다. 저녁 식사 시간 그는 아무렇지 않게 물어보았다. 오늘 어디 다녀왔어? 친구들이랑 차 마셨어요. 미라의 거짓말에 도연은 가슴이 무너져 내렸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다만 그날 밤 혼자 소주 한 병을 비웠을 뿐이었다. 그날 이후 도연은 미라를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 아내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의심스러웠다. 화장을 하고 나갈 때, 전화를 받을 때, 멀리 가서 대화할 때, 그리고 예전보다 밝아진 표정까지도. 미라야, 우리 얘기 좀 해야겠어. 어느 저녁 도연이 무거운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미라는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췄다. 무슨 얘기요? 너 요즘 다른 남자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순간 미라의 얼굴이 굳었다. 그녀는 접시를 내려놓고 도연을 바라봤다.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하세요? 지난주에 봤어. 너를 차에서 내려주는 남자. 미라는 잠시 망설이다가 한숨을 내쉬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맞아요. 만나고 있어요. 도연은 예상했던 답이었지만 실제로 들으니 머리가 하얘졌다. 왜? 왜 그랬어? 왜요? 미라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당신이 물어볼 말이에요? 당신은 퇴직하고 나서 하루 종일 뭘 했는지 생각해봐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무것도 안 하셨잖아요. 집에서 옛날 얘기만 하고 책만 들여다보고. 저랑 대화도 제대로 안 하면서 이제 와서 왜 그랬냐고 묻는 거예요? 미라의 목소리는 오랫동안 쌓였던 불만으로 가득했다. 그래도 바람을 피우는 게 맞아? 바람이요? 미라가 씁쓸하게 웃었다. 저는 그냥 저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난 것뿐이에요. 당신한테는 저는 그냥 집안일 하는 사람일 뿐이잖아요. 그런 게 아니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요? 언제요? 삼십오 년 동안 당신은 학교와 학생들만 생각했어요. 집에서는 늘 피곤하다며 일찍 잠들고 방학 때도 교재 연구한다며 서재에만 틀어박혀 있었잖아요. 도연은 반박할 말이 없었다. 미라의 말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늦었어요. 저도 이제 제 인생을 살고 싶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잠을 이뤘다. 며칠 후 미라가 먼저 이혼을 꺼냈다. 이혼해요. 서로를 위해서. 미라야, 제발. 이미 결정한 일이에요. 변호사도 만나봤고요. 도현은 무너져 내렸다. 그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다. 미라는 차분하게 모든 것을 정리했고 도현은 그저 시키는 대로 따랐을 뿐이다. 퇴직금의 절반과 집을 미라에게 주고 그는 서울 외곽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새로운 집은 너무나 좁고 을씨년스러웠다. 가구라고는 침대 하나와 작은 책상, 그리고 몇 권의 책이 전부였다. 삼십오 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간단히 정리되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첫날 밤 도현은 컵라면으로 저녁을 때웠다. 평생 미라가 차려준 밥을 먹다가 혼자 해먹는 식사는 서글펐다. 그는 라면을 다 먹지도 못하고 숟가락을 놓았다. 며칠이 지나자 생활은 더욱 막막해졌다. 하루 세 끼를 챙겨 먹는 것도 부담스러워 김밥 한 줄로 끼니를 때우는 날이 많아졌다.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혼자 먹는 식사가 너무 쓸쓸해서였다. 이제 뭘 하며 살지? 도현은 구인구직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려봤다. 삼십오 년 교직 경력이 있지만 대부분의 일자리는 나이 제한에 걸렸다. 죄송합니다. 연령 초과입니다. 다른 적당한 자리는 없나요? 글쎄요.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전화를 끊고 도현은 허탈하게 웃었다. 한때 교단에서 존경받던 선생님이었던 그가 이제는 누구도 찾지 않는 늙은이가 되어버렸다. 밤이 되면 더욱 외로웠다. 텔레비전을 켜도 웃음소리만 공허하게 들렸고 책을 읽어도 집중이 되지 않았다. 그는 종종 미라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렸다. 신혼 때의 달콤했던 기억부터 아이를 키우며 바빴던 시절까지. 하지만 돌이킬 수는 없는 일이었다. 정말 끝인 건가? 도현은 작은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인생의 모든 의미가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 같았다. 원룸에서 혼자 지낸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도현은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있었고 하루 종일 멍하니 지내는 것도 한계에 다다랐다. 어느 날 우편함에서 구청 공고문을 발견했다. 환경미화 공공근로 참여자 모집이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다. 도현은 망설였다. 평생 교단에서 존경받으며 살아온 자신이 길거리를 청소한다는 것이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다른 일자리는 구하기 어려웠고 이대로 가면 생계 자체가 위험했다. 에이, 뭐 어때? 일하는 거잖아. 도현은 결국 구청을 찾아가 신청서를 작성했다. 담당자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다. 새벽 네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주 오 일 근무입니다.
일당은 오만 원이고요. 며칠 후 첫 출근 날이 왔다. 도현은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 작업복을 입었다. 오랜만에 입는 작업복이 어색했지만 그래도 뭔가를 해야 한다는 기분이 들어 마음이 조금 가벼웠다. 집합 장소에 도착하니 이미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대부분 자신과 비슷한 나이대의 남녀들이었다. 모두들 조용했지만 서로를 이해하는 듯한 눈빛을 주고받았다. 안녕하세요. 오늘 첫 출근이에요. 도현이 조심스럽게 인사하자 옆에 있던 남자가 웃으며 답했다. 아, 그러세요? 저는 김종수라고 합니다. 여기 온 지 두 달 됐어요. 종수는 육십 대 중반으로 보였다. 예전에 작은 공장을 운영했지만 사업에 실패해 이곳에 나오게 됐다고 했다. 다들 비슷한 처지죠, 뭐. 다른 사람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다. 나이 먹고 갈 데가 없어서 여기 나온 거니까. 그 말에 모두가 쓴웃음을 지었다. 도현도 가슴 한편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자신만 이런 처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에서였다. 작업 반장이 도현에게 빗자루와 쓰레기 봉투를 건네주었다. 오늘은 이 구역을 맡으세요. 담배꽁초랑 휴지 같은 것들 주워주시면 돼요. 도현은 고개를 끄덕이고 배정받은 구역으로 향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거리에 가로등만이 외롭게 켜져 있었다. 처음엔 어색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고 빗자루질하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가짐이 달라졌다. 일하는 거잖아. 떳떳한 일이야. 도현은 구석구석 꼼꼼히 청소했다. 교사 시절의 세심함이 이런 곳에서도 발휘됐다. 담배꽁초 하나, 휴지 한 장도 놓치지 않고 주웠다. 야, 새로 오신 분 성실하네. 동료들도 도현의 성실한 모습을 인정해 주었다. 휴식 시간에는 근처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 마셨다. 종수와 다른 동료들과 함께 앉아있으니 외롭지 않았다. 선생님, 전에 뭐 하셨어요? 종수가 물었다. 고등학교에서 국어교사했습니다. 아, 선생님이셨구나. 그럼 우리보다 훨씬 공부 많이 하신 분이네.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는 다 똑같은 거죠. 도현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첫날 일을 마치고 받은 오만 원이 손에 묵직했다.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성취감이었다. 땀 흘려번 돈이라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것인지 새삼 깨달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도현은 슈퍼에서 라면과 김치를 샀다. 오늘은 제대로 된 한 끼를 먹고 싶었다. 비록 간소한 식사였지만 일을 마치고 먹는 밥은 맛있었다. 며칠이 지나자 새벽 일상에 적응이 됐다. 동료들과도 친해졌고 일하는 동안 시간도 빨리 갔다.
무엇보다 하루의 목적이 있다는 것이 좋았다. 도현 씨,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종수 씨도 고생 많으셨어요. 일을 마치고 헤어지며 나누는 인사가 따뜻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도현은 변화를 느꼈다. 몸도 건강해졌고 마음도 한결 안정됐다. 비록 교사였던 예전과는 다르지만 나름대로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생겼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 도현은 새벽 거리를 청소하며 중얼거렸다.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 적어도 다시 걷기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었다. 그는 처음으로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기 시작했다. 환경미화 일을 시작한 지 석 달이 지났을 때 도현에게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다. 구청 담당자가 그를 따로 불렀다. 이도현 씨, 혹시 야간 경비 일에 관심 있으세요? 학원 건물인데 급하게 사람을 구하고 있어요. 야간 경비요? 네. 저녁 육 시부터 다음날 아침 육 시까지인데 월급이 지금보다 나을 거예요. 추천해드릴까요? 도현은 잠시 고민했다. 야간 근무는 처음이었지만 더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며칠 후 도현은 새로운 직장으로 출근했다. 강남의 한 학원가에 위치한 오 층 건물이었다. 건물 관리사무소에서 간단한 업무 교육을 받았다. 야간에는 출입 통제하고 시간마다 한 번씩 건물 순찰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상 상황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첫 야간 근무는 어색했다. 밤 십 시가 넘으면 건물은 조용해졌고 도현은 일 층 경비실에 혼자 앉아 있어야 했다. 처음 며칠은 시간이 더디게 흘렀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이 시간이 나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조용한 밤 시간에는 책을 읽을 수 있었다. 경비실 책상 위에 작은 스탠드를 켜두고 오랜만에 문학 작품들을 꺼내 읽었다. 윤동주의 시집을 펼쳐들고 별 헤는 밤을 읽을 때였다. 학생 때, 교사 때와는 다른 감정이 밀려왔다. 이제는 시인의 외로움과 그리움이 더 절실하게 다가왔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도현은 중얼거리며 시를 읽었다. 문득 자신도 글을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오랫동안 다른 사람의 글만 가르쳐왔지만 이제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보고 싶어졌다. 그날부터 도현은 경비 업무 틈틈이 글을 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일기처럼 하루 있었던 일을 적었다. 그런데 점차 자신의 지난 인생을 돌아보는 글들로 발전했다. 퇴직 후의 혼란, 이혼의 아픔, 그리고 새로운 시작까지 도현은 자신의 경험들을 솔직하게 글로 옮겨갔다. 글을 쓰는 동안에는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었다. 한 달 후 인터넷에서 지역 문화센터 글쓰기 동호회를 발견했다. 늦깎이 문학회라는 이름이 정겨웠다. 도현은 용기를 내어 가입 신청을 했다. 첫 모임 날 도현은 긴장하며 문화센터를 찾았다. 십여 명의 회원들이 모여 있었는데 대부분 오십 대 이상의 중년들이었다. 안녕하세요. 새로 가입한 이도현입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회장 김영희라고 해요. 영희는 육십 대 초반의 여성으로 따뜻한 미소로 도연을 맞아주었다. 전에 뭘 하셨어요? 고등학교 국어교사였습니다. 아, 그럼 우리보다 글 잘 쓰시겠네요. 아니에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서요. 첫 모임에서 도연은 자신이 쓴 글 중 하나를 발표했다. 새벽 청소부의 하루라는 제목의 수필이었다. 환경미화 일을 하며 느꼈던 솔직한 감정들을 담은 글이었다. 와, 정말 진솔하고 감동적이네요. 젊은 회원 중 하나가 감탄했다. 선생님, 글에서 진짜 삶의 무게가 느껴져요. 다른 회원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도연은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인정받는 기쁨을 맛봤다. 그 후로 도연은 매주 모임에 참석했다. 자신의 글을 발표하고 다른 사람들의 글도 진지하게 들었다. 모두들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고 그 이야기들이 글로 표현될 때 깊은 울림이 있었다. 몇 달이 지나자 도연의 글솜씨도 늘었다. 처음에 서투른 일기 형태에서 벗어나 완성도 있는 수필과 시를 쓸 수 있게 되었다. 어느 모임에서 이십 대 회원이 도연에게 말했다. 선생님 시가 참 따뜻해요. 힘든 시간을 겪으셨지만 원망보다는 감사함이 더 느껴져요. 그 순간 도연은 가슴이 뭉클했다. 오래도록 묻혀있던 마음의 빗장이 풀리는 것 같았다. 이제 도연은 깨달았다. 퇴직과 이혼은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계절의 시작이었다. 지난 상처들은 여전히 아물지 않았지만 그 상처들조차 자신만의 이야기가 되었다. 야간 경비실에서 글을 쓰는 시간, 동호회 사람들과 나누는 진솔한 대화, 그리고 새벽 공기를 마시며 집으로 돌아가는 길. 모든 것이 도연에게는 새로운 삶의 리듬이었다. 이제 시작이야. 도연은 펜을 들고 새로운 시를 쓰기 시작했다. 늦은 계절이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피어나고 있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